반갑습니다. 아하하하, 현대판 김삿갓과 함께하는 생활영어를 하기 위해서 오늘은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이제 할 거는 지난번에 이어서 우리가 이제 기타 서비스 요청을 할 때는 뭐 이런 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할 건데, 첫 번째 문장은 픽업 서비스 있죠. 픽업 서비스, 서비스하고 세탁 서비스는 얼마냐 묻는 거하고, 이렇게 이제 와이파이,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와이파이란 것을 뭐 그냥 무한정 쓸 수 있습니다만, 그 물 건너 동네는 요거를 좀 낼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는 쓸 수 있나요? 그냥 쓸 수 있나요? 이란 것은 뭐예요? 무료로. 요런 이야기를 오늘 세 문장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 그 문장은 우리가 한국 본토 발음으로서는 픽업 서비스 있나요? 픽업 서비스, 픽업 서비스를 할 수 있나요? 라는 것을 영어권에 가서는 is there 픽업 서비스, is there 픽업 서비스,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한번 같이 이야기를 이렇게 했고, 두 번째 문장은 세탁 서비스 얼마예요? 하하, 오늘 나들이 나갔다 이렇게 이제 여행 갔다 들어왔는데 옷이 탁 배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탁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세탁 서비스 얼마예요? 이것이 한국 본토 발음으로서 영어 본토 발음으로는 How much is the laundry service? How much is the laundry service? 하하하하, 오호호호. 이렇게 두 번째 문장을 이렇게 한번 하고, 세 번째 문장은 와이파이 쓸 수 있나요? 와이파이. 이것이 한국 본토 발음입니다. 영어권에 가서는 와이파이 쓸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된다. 그래서 영어권에 가서는 영어말로 해야지. Can I use Wi-Fi? Can I use Wi-Fi? 하하하하하. 이렇게 하면은 아하, 와이파이를 <coughs> 와이파이를 쓸 수 있나요? 라는 것을 Can I use Wi-Fi? 이렇게 세 문장을 우리가 연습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영어라 하는 것은 뭐 현대판 김삿갓이 영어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뭐니 뭐니 해도 연습! 연습이 제일이다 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해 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 연습, 즉 복습, 요렇게 이길 장자가 없어요. 연습하는 데는 누구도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해 달라는 것을 부탁드리고, 다시 한 번 더, 기타 서비스죠. 기타 서비스, 이런 거는 이제 기타 서비스에 해당되는데, 기타 서비스 요청할 때 말하는 이런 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세 문장을 하게 됐는데, 첫 번째 문장은 피업, 이렇게 피업 서비스 있나요? 라는 것을 첫 번째 문장은 Is there 피업 서비스? Is there 피업 서비스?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하고, 두 번째, 옷이 변했으니까 세탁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데, 세탁 서비스는 얼마예요? How much is the laundry service? How much is the laundry service? 이렇게 세탁 서비스는 얼마예요? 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물어본 이야기를 했고, 세 번째 문장은 와이파이 쓸 수 있나요? 와이파이. 도심에 나가보니까 와이파이가 안 되는 지역에는 뭐 그 비밀번호를 자기 가게, 상점 이런 데다가 여러 붙여놓고 쓰는 시분들을 봤어요. 그래서 영어권에 가서도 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좋지 않느냐라는 것을 한번 하는 겁니다. 와이파이 쓸 수 있나요? Can I use Wi-Fi? Can I use Wi-Fi? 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세 문장을 했는데 쭉 따라서 한번 하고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까 합니다.
픽업 서비스 있나요? Is there pick-up service? 세탁 서비스 얼마예요? How much is the laundry service? 와이파이 쓸 수 있나요? 라는 것을 Can I use Wi-Fi? Can I use Wi-Fi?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오늘 세 문장을 하고 삿갓이 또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문장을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